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부산에 가면은 자주 만나는 집사님이 계세요. 심선미 집사님입니다. 이분이 유명한 무당이었죠. 근데 예수님을 만났어요. 지금은 열심히 복음만을 전하며 삽니다. 얼마 전에 책을 또 냈어요. 그리고 오월 첫째 주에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 강사로 오셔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제가 부산에 집회를 가면은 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이분이 짧게 간증을 여러 차례 했었어요. 그만큼 들을, 만, 들을 만한 내용들이 있는 그런 좋은 집사님이십니다. 어, 이 심선미 집사님이 엔씨씨케이 관련해서 목소리를 제대로 냈더라고요. 지엠더블유 연합이라는 참 좋은 블로그가 있는데 파워 블로그죠. 여기에 그 내용이 올라가 있습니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한때 귀신을 섬기며 무당으로 살아오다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 기독교인이 된 심선미 집사가 한국교회의 부활절 연합예배를 종교다원주의와 차별금지법을 허용하는 엔씨케이와 함께 개최하는 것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며 하나님이 토해내실까봐 걱정이라고 밝혔다. 사실 부활절 전에 저도 이 부분을 몇 차례 방송으로 내보냈어요. 함께할 단체가 있고 함께해서는 안 될 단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배교를 용납하지 않으세요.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을 또한 구원을 말한다면 다 배교예요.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난 거예요. 엔씨케이가 그 짓을 해요. 더블유씨씨가 그 짓을 해요. 엔씨케이가 만든 씨비에스가 그 짓을 해요. 근데 왜 부활절 연합 예배를 함께 드리려고 하느냐고요. 그죠? 말도 안 되는 행태인 거죠. 그리고 집사님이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간 거죠. 심선미 집사는 오 분간의 짧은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한국교회가 엔씨씨케이와 함께 연합 예배를 드리는 것을 딱 보는 순간 너무 슬펐어요 라고 하였다. 나아가 슬프다 못해 우리 하나님이 토해낼까봐 걱정스러웠어요 라고 하였다. 이어 오직 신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유일신이십니다 라고 강조하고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였다. 엔씨씨케이와 함께하는 한국교회의 부활절 연합예배는 다음 세대를 망하게 하고 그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행위라고 평가하였다. 무당이다가 예수님 만나고 집사님이 되셔서 복음을 전하는 평신도보다도 못한 목사님들은 대체 뭐죠? 엔씨케이 중심에서 활동하는 목사님들 대답을 해보셔요. 저하고 공개 토론을 한번 하자고요. 이거 끝장 토론 추진한다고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는 전 참가한다고 했었는데 엔씨케이 더블유씨씨에 찬성하는 쪽 신학자, 목회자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비겁한 거죠. 정직하게 엔씨케이가 잘못되었다. 더블유씨씨가 배교 집단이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났다. 회개한다. 이렇게 나오든지 아니면 저랑 끝장 토론을 하자고요. 엔씨케이 옳다. 더블유씨씨 잘하고 있다. 배교 집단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거 아니다. 그리고 논리적인 증거를 대라고요. 성경적인 근거를 대라고요. 저도 될 테니까요. 그리고 토론하는 것을 공개하면은 이것을 보는 다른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보고 분별을 할 거 아니겠어요? 누구 말이 옳은지. 이런 면에서 보면은요, 그들도 아는 거예요. 어, 엔씨케이가 문제가 많지. 더블유씨씨가 문제가 많지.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지. 예수님의 유일성을 부정하지. 배교 맞지. 그 비겁한 거죠. 거기서 생기는 콩고물 얻어먹는 거, 그것을 포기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죽치고 앉아있고 지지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 그들, 아, 참 악한 거죠. 이 방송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진짜 한국교회의 아주 크나큰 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큰 죄악입니다. 회개 기도를 하고 또 해도 모자랄 만큼 끔찍스러운 죄악이라고요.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이 배교의 굴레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더블유씨씨, 엔씨케이 끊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퇴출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엔씨케이가 돌이킨다, 더블유씨씨에 들어가서 그것을 그 기구를 변화시킨다, 헛소리입니다. 절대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타협하는 거죠. 합리화 시키는 거죠. 끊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엔씨케이에서 만든 씨비에스 방송 역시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들 출연하지 말아야 돼요. 성도님들 출연하지 말아야 돼요. 거기다가 후원하지 말아야 돼요. 죄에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선미 집사님 잘하셨어요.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오월 첫 주에 반갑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분별하고 좀 알려서 이 비교에서 속이 벗어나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